아, 아시죠? 일단
네, 일단 한번 빼볼까요?
갈까요?
카운터 다 보는 걸로 하고 암수를 좀 정하고 되나?
어, 순서만 정하시면 될 듯. 일단 서포 두 분 다 던진 말씀해 주세요. 그 다음 제가 던질게요.
한 번은 회복이라 가지고.
저는 회복
아, 로드
그리고 홀리님 비담수라서 같이 암수랑 적용해서 같이 던져주면 돼요.
확인이요.
딜러도. 저도 비담수 들어.
그래서 일단 그냥 암수 들어볼게요.
깨알 준비.
아 네네.
네. 어이구.
웬만하면 큼지막한 패턴들에 넣을 거니까 딜러분들이 상시로 넣어주시고
진실.
네.
저희 큼지막한 데에만 넣어.
들어와 있어요.
한디 떴어.
별거
뭐 없어요.
아무것도 안 해요. 모이는 거.
일단 그 뭐야 그 한미 전 패턴까지 좀 미는 게 좀 중요하니까 이거 들어가네요.
빠르다.
꽉.
오가, 오가, 오가.
네. 칠 중 십일. 그 다음 십일. 이거 암수 제가 갈게요.
네. 저 비담수 하나 던질게요.
추방.
거지?
찬디.
어, 다리에요, 다리.
네.
조심.
다리우
다리우스예요, 다리우스.
아, 끝났다.
시정?
끝났어요.
네.
끝났어요.
썼어요, 시정 그냥.
나이스.
심포 드릴게요.
아 아제나 써야지.
회오리 나와요. 버프 하게.
버프 유지.
신속 로그.
이건 뒤로 밀어요. 버프 유지 안 해도 돼요.
네. 딜이 좀 근데 아 아 아제나 세 번 안 박혔다.
네, 버프 유지 안 해도 돼요. 딜로 미세요.
아제나 안 박히긴 했는데 그래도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됐나?
그 피 조심 피 관리하세요.
일단 들어왔어요.
네.
부셨어요.
어 네. 몇 명 들어갔어요?
두 명이요. 삼 일 딜 하나랑 그 저 이렇게 해가지고.
오이씨.
아, 저 안, 안폭 던졌어요.
아.
아닌데.
열두 시.
종태호 같은데?
큰 메테오다 이거.
네. 보이는 거.
넘어갈 것 같아.
네.
번호콜.
네.
오우, 무적 뜨는 거 봐.
맞이하라. 저무는 파멸의 악몽을. 환영의
일,
그 자기 번호 뜨면 얘기 좀 해주세요.
삼,
삼, 사,
그래 알아요.
오.
오, 육, 칠,
육.
팔.
여기 모일게요. 딜하지 마시고 여기 모일게요.
네, 확인요.
다음에 오, 육이에요, 오, 육.
카운터, 가운데로.
네.
다음 오, 육.
다음 메테오 오, 육.
진실.
네.
뒤, 뒤에 저거 따라오는 거 조심.
확인. 볼까?
한 번 더.
오, 육이에요, 오, 육.
초 말해드릴게요.
밑으로 들어갈게요.
네.
끝났어요. 하고 다시 들어가.
안에 사라지는 거 보고. 오케이.
네.
방금
나이스.
오케이.
오.
나왔어요.
떴어요.
일.
이, 이, 여섯 시로 갈게요.
잡혔나요?
네, 가주세요.
아, 잡혔구나.
붙어주
아, 이거 말해주시지.
네.
어,
잡힌 거 얘기해 주시고.
넉백 조심. 띵.
음. 가운데 메테오입니다.
네.
네.
밑으로 뺄까요?
확인요.
절구 있네요 여기. 음 여기 절구.
주세요.
네.
바닥 조심. 안 보여요, 잘.
다음 일곱 시 일, 이죠?
네.
네.
칠, 칠, 일, 칠, 칠, 십일이요.
재생.
칠, 칠, 십일.
확인.
칠, 칠, 십일.
일 충분하네요 딜.
네, 끊어주세요.
끊어주고, 끊어드릴게요, 이건 제가.
네, 이거 유도와도 제가 움직일 거예요.
여기, 여기.
네.
아이고.
요.
칠,
일,
떴다, 떴다.
이,
일,
칠,
이,
네.
십일.
삼. 탕 위로.
조금만 끝으로 가주세요. 끝으로. 네, 오케이.
옆으로 빠지세요. 여기 가지 말고.
확인.
낙사 조심.
최대한 안전하게 빠진. 네, 딜 밀어서 노란색 볼게요.
조심하세요.
백삼십칠까지. 백삼십칠까지.
띵.
벤츠.
벤치.
확인.
그냥 맨 한 줄만 더.
네. 나왔어요.
여섯 시.
밑으로.
떴다, 떴다.
십,
여섯 시.
카운터요.
카운터.
나이스.
다음 거 십이, 십이, 일, 일. 파란색 meteor.
십이, 십이, 일, 일.
십일, 십일.
보여주세요. 보스 있을게요.
네, 빠질게요.
살짝 뒤로 갈 거예요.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오케이.
빠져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안에.
네. 아유, 어디로 빠, 어, 오케이. 뒤 봐요.
거짓.
거짓.
빠질게요.
확인.
좀만 더 빨리 빠질게요. <laughs>
열두 시 두 개, 한 시 두 개예요.
글로 가시면
열두 시에 두 개, 한 시 두 개예요.
네.
이거 그냥 갈 수는 없겠죠? 딜이 거의 다 밀리긴 해.
그러면은 밑에 재생이 좀 느릴 거예요.
카운터 가운데로.
십이, 둘,
카운트 준비. 십이, 일, 일, 일이요.
삼,
일.
운석, 운석.
로리롱님 일이요.
오, 운석, 운석, 운석.
운석.
일이요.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딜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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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컷.
그거 무조건 안전하게 딜 진짜 안 부족하니까.
네.
이게 고창이 하늘에 떴을 때 이미 주시가 떨어져서
아, 참 갔는데요?
될라나? 일단 해보죠.
많이 빨라요.
네.
안 나와요.
아, 예.
암수도 안 던졌는데 딜이 다 세졌네.
나와요.
가는 방향 처음에 세 시, 아홉 시 생각해야 돼요. 이러면 이거 빠지는 때.
아, 확인요. 네.
나, 나오나?
일곱 점 나왔는데.
나올 것 같다.
이거
네.
나올 것 같다.
아니요, 바로는 안 나와요. 이거. 시간을 걸.
안 나와?
한디 생각하세요.
방금 땅 밟으신 거 확인하신 것
저거 다섯 시랑 다섯 시랑 여섯 시는 무조건 옆에 들렸다 가야 돼.
블랙홀 생기고 바로 쓰면 되죠.
아니요, 손 들 때.
어. 손 들 때요?
네, 손 저거 뗄 때.
대충 맞으신 것 같은데.
들어가요. 오케이.
아홉 시 들어가요.
네, 일곱 시 들어가요.
재생 됐어요.
어,
세 시 들어가요?
들어간다는 게 내부로 들어간다는 말씀이신
아니, 외부.
아니요,
블랙홀 들어간다는 거예요. 블랙홀 들어간다는 거예요.
열두 시 외부요.
들어가고. 스커가 여섯 시에서 시계로 돌게요.
열두 열두 시부터 시계로 돕니다.
아홉 시에서 시계로 돌게요. 아홉 시.
세 시 나왔어요?
아홉 시 카마구리, 아홉 시, 아니 세 시 카마구리, 세 시 카마구리.
하나 더.
카운터 보스.
다 나왔어요. 다 나왔어요.
아, 오케이, 확인.
어.
이거 저희 지금 삼육
드세요. 장견님 먼저 드세요.
네.
다시 위로 올라가시고.
카운터예요.
카운터.
어.
저 쿨 저는. 아, 내부 쿨인가?
음 보러 가죠 그냥.
네. 나왔어요.
세 시
아홉 시도 나왔어요.
네, 카마보리가 치고 카마보리가 먹을게요.
세 시
딴 데 가세요.
아홉 시.
아홉 시 뭔지 봤어요? 시계 반시계?
아니, 뭐, 아니, 못 봤어.
네.
하나.
세 시도 세 시 가셨지?
오케이.
예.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네네.
다 먹었어요, 안에.
확인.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쳐주세요. 나이스. 나오시는 분들 진짜 카운터 내부 쿨이에요.
에스더 바로 쓰지 마세요.
거기서 가운데.
에스더 바로 쓰지 말고 딜로 치다가 쓸 거예요.
네. 파란 운석 하고 나올
피면 피면.
어
거예요.
네, 카운터 안 써요?
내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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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내부 쿨.
내부쿨이래요.
다음 거 일, 일, 십일.
일 일 십일.
일, 일,
살짝 위쪽 무빙 치셔야 돼요.
아, 충매.
이거 그리고 구십 줄까지 깎고 딜 컷 할게요. 구십 줄까지 깎고. 나 가운데 무빙 쳐주세요.
일, 일, 일.
일, 일, 십일이에요.
저희 좀 위로 올리죠 이거.
밑에 있다가 못, 못 올라올 수도 있어요. 생각해주세요. 됐어요, 됐어요.
저기
꽝.
아, 확인.
추방, 아유, 풀어주다가 추방 당해.
네. 나머지 분들 일, 일, 십일 생각하세요.
네.
샨티 쿨할게요. 샨티.
일.
일, 일,
이,
지금 그
일이 안, 일이 안쪽.
삼.
십일, 십일, 십일.
나이스 카운터.
네. 여기 터져요. 조심해요.
여기서 끝내주지.
자, 이제 가운데 무빙 쓰세요.
아레나 써서
진실.
진실이에요, 진실. 가운데 무빙 밖에 봐요.
밖에.
열두 시 올라갈 준비. 열두 시 올라갈 준비.
네.
열두 시. 오케이. 나머지 밑으로.
나머지
공대 아래로. 벤츠, 유더 벤츠예요.
벤츠.
오, 이쪽으로 오고 있거든요.
벤츠만 볼게요. 벤츠, 벤츠만 보세요. 벤츠만 보세요.
벤츠 생각해요. 터져요 이제.
네. 됐어요.
네, 벤츠 끝남.
모르니까 시정 쓸게요.
조금만 당겨주세요.
네, 확인.
조금만 빼주세요. 위험해서. 모이는 거?
만 빼주고 육십이 줄까지 빼버리면 파란 운석 나오 안 나오거든요.
예, 여기 모일게요.
예.
네.
카운터가 들어갈게요.
어우야.
됐어요.
들어갈 겁니다.
받았어요.
아이고, 조심.
아이고, 조심.
진실.
실.
이거 진실.
진실.
안쪽.
아이,
이거 육육,
카운터.
어.
육육오칠 할게요. 육육오칠.
육육오칠 확인.
육, 오, 칠, 음,
육육오.
네. 밑에만 여섯 시만 두 개예요. 여섯 시만 두 개.
네.
음.
육십이 줄에 회오리 패턴 생각해 주세요.
일,
육,
일,
육, 오,
육, 오,
삼.
칠.
칠.
확인.
오케이, 다 왔어요. 자, 이제 회오리 피하는 거 생각해 주세요. 육십이 줄.
어,
풀어드릴
이거 풀어줄게요. 풀어줄게요. 저거 풀어줘야 돼.
아, 아,
그래서 nice shield good.
개인 장판 조심.
바닥.
예, 약 드시고 피하세요.
회오리 유지.
이거 회오리 유지.
확인이요. 시정 써도 돼요, 여기서 회오리.
피하기만.
회오리 무조건 깨주시면 좋음.
피하기만. 피하기만, 피하기만. 그리고 회오리 가운데에서 버프 끝나갈 때 가운데로 오세요. 가운데.
레이저, 레이저. 이거 꼭 쓰네요 계속.
하나 더 있는데.
가운데로 와서
오케이. 유지 완료.
오케이, 나이스.
가운데로 와서 들어가세요.
꼭 던질게요.
이거 무조건 주십니다, 이러면.
왜 안 올라가지? 뭐야, 이거.
조금만 땡겨, 땡겨주세요. 다, 이게 다 같이 올라와야
얘 지금
오케이.
와요. 한 명이라도 그렇게 있으면은.
예.
됐어요, 됐어요.
부셨어요?
부셨다.
네.
어제
부셨어, 부셨어요.
끊어주기.
애틀 잘라줄게요.
네, 확인.
네, 잘랐어요.
예.
네.
애 좀 바보 되는 뭐 순간이 있어 가지고 좀만 올리죠.
네, 올리죠.
오케이.
아 이거 진실이면 또 안 하잖아 이거.
밖에 봐요.
다음 메테오 알려주시
다음 메테오 어,
네, 확인. 밑에 하나 날리나요?
오, 오, 네, 오, 오, 칠, 그 다음 위에 하나, 네 개 뜨면 위에 하나.
감금, 감금. 아, 풀지 마요, 풀지 마요.
안 풀게요, 안 풀게요, 안 풀 거예요.
네, 확인. 나이스.
오, 오, 칠, 그 다음 위에 하나.
오, 오.
마지막 네 번째는.
오, 칠 위 하나.
카운터 카운
카운터.
오, 오,
오, 오,
네, 확인요.
칠.
칠, 오 터져요. 오는 터져요.
확인.
확인, 확인.
빠질게요.
그다음 오케이, good.
앞에 잡기 조심. 안 잡혔고.
안 당했고.
옆에 조심. 튀어나오는.
네.
암수 까뒀어요.
띵. 유도벤트.
칠.
유도 벤치예요. 벤치부터 생각해주세요.
끌고 가주세요.
삼
딜 괜찮아요?
끌고 갈게요.
거짓.
거짓이에요. 거짓. 거짓.
아.
밖에 보고. 오케이.
만 나오지 마라.
다음 거 그 위로 위쪽 무빙 쳐주세요. 우리 위에다가
이거 감금 안 당하게.
낙사 조심.
네.
어, 저, 어, 받았다.
갈 거예요.
어, 받았어요.
붙을 거예요. 네. 됐어요. 무효에 떴어요.
아, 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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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십일.
십이, 십이, 십, 십이.
어 아니요, 아니요.
십이, 십이, 일, 십일.
이거 삼육구 삼육구 십이 해 주세요 이거.
삼, 육, 구, 십이.
예.
한 칸씩 줄게요.
예.
카운터 준비.
오케이, 확인했어요.
스페어 써 주세요. 이 이번 거 서 스페어 써 주세요.
네,
삼, 육.
네, 첫 번째 사람만 아니다. 아홉 시로 한 명 가세요. 아홉 시부터, 아홉 시부터 시계 방향으로 한 칸씩 갈게요.
순서가
오케이.
저 보러 갈게요, 보.
진실, 진실. 밖에. 오케이, 한 칸씩 갈게요. 예, 깔렸어요. 잡기 안 당했고. 자, 삼십칠 줄 아래 무빙 치세요. 아래 밑으로 내려갈게요.
아래로 가시고 나머지는 위.
나머지 위로.
노란색 위로.
이난나 쓸까요? 그냥 이거?
바닥
네, 예, 예, 이난나,
네, 이난나가
조심하세요.
이난나. 어, 씨발, 뭐야.
바닥 터져요.
칠.
아무튼 위로 위로.
저희 바닥 엄청 많이 남아서 그냥 이난나.
아,
아, 끊어주게 할게요.
끊어드릴게요.
끊어주세요. 끊어주세요.
이거 터져요.
뒤로 가세요, 뒤로.
이거
이거 뭐
뒤로 가셔야 끊을 수 있는.
뒤로 멀리 가세요.
이렇게.
그 너무 가기 어려운 곳이에요.
장판 이거 맞지 마요.
이거 맞으면
바닥 깔림.
확인.
깔림.
이 문양이에요. 에서 쳤어요.
이거 아제나
바로 쓰세요.
준비해봅시다.
바로 쓰세요.
자기 문양 확인하시고.
자기 거만. 네, 자기 거만.
그리고 공대장님 미리 그거 사각 설 거 정해주세요.
아 예. 홀리님이 하고 있어요 지금.
아, 확인.
<laughs>
예, 문양 먼저 봐주세요.
네모, 네모.
네모, 네모.
중 구구.
중 구구래요. 중 구구.
네, 중 구구.
네, 아홉 시, 아홉 시로 중앙, 중앙에 있다 아홉 시로 갈 거예요.
네.
자, 아홉 시 한 번 더.
네.
가만히 계속. 가만히.
저 비담수 하나 깎게요 여기서.
네, 제가 한번 깔게요.
확인.
<clears throat>
아, 네.
자, 넷, 넷 나오면은 그 일, 일, 십일. 일, 일, 십일. 그 다음에 일곱 시도 하나 써도 돼요.
안전하게 그냥.
네.
피 어차피 한 번 나오면 그
이거 강군 걸리지 마요 절대로.
안전만 안 걸리게.
어, 비상기 무조건 할게.
요 뒤로 쭉 빼는 거.
음.
자, 밑에도 나왔으니까 부서지지만 않으면 돼요. 진실, 진실이요. 밖에 보세요.
뒤.
오케이. 부서지지만 않게 카운터 칠게요.
카운터.
카운터.
부서지지만 않게. 모이는 거.
안 봐.
네, 앞으로 갈게.
가운데 쪽으로 와서 모일게요. 네, 좋아요.
안 받아?
카운터가 들어갈게요 혹시 모르면.
봤어요.
이거 자리 정해주세요.
자, 일단 서포터, 일단 인양님 한 시, 저 카마부리 다섯 시, 그 다음 또 두 분 할 사람.
네.
다 다 유웅이 우웅님 일곱 시. 피는
네, 웅님 일곱 시, 그 다음 한 명 더.
카운터.
블레이드가 어디로 가야 돼요?
블레이드가 열한 시 하세요, 그럼.
네.
오케이. 서브 말해주세요.
네, 두 자리만, 두 자리만 말해주세요. 두 자리만.
네.
그리고 음식 꺼지니까 음식 도핑 다시 하세요.
네.
네, 음식 도핑 하시고 가운데에서 나머지들은 가운데에서 있어주세요.
아이스 브레이크.
네, 확인.
스페어신 분들은.
확인요.
이거 피 까주면 좋아요.
네, 계속 깎게.
그리고 그 카운터 치시는 분들은 무리 안 하셔도 돼요.
확인.
오케이.
나왔어요.
떴어요. 두 자리만,
열한 시 두 개. 열한
열한 시
열한 시 두
시 두 개.
갑니다.
개, 한 명만 가주세요.
네, 스커가 가요.
예, 간대요. 간대요. 나머지는 가운데 해주세요. 네, 떴어요. 보스 보는 거.
어, 짭이에요. 짭 말아주세요. 짭 말아주세요.
바닥 조심. 네, 바닥 조심.
와.
네.
괜찮아요.
밑으로 터지는 거에 죽었다.
빈자리 없죠? 스페어셨죠? 스페어셨죠?
네.
네네.
로릴님.
하세요.
저 스페어였어요, 스페어.
네, 확인, 확인.
집중, 집중.
튀어 날아갈 때 가운데 딜 중 해주세요.
하는 중.
네.
확인했어요. 바닥, 바닥, 바닥 조심, 바닥 조심.
바닥 조심, 바닥 조심.
약 드세요. 최대한 안전하게. 떴어요. 두 자리만 핑 찍어주세요.
<gasps> 여기 여기 좀 여기
열한 시 두 개.
열한 시 감.
열한 시 두 개.
좀만 쳐주세요.
오케이.
한 명 가주세요.
어.
한시, 한시 스커 가감.
한시 스커 가.
네.
가자고.
아, 이거 못 쳤다.
짭, 짭 날라가요. 치지 마요.
깝치지 마요.
오케이, 맞았어. 한시 아예 비는 거 아니죠?
안전하게만.
한시 지금. 방금만 빈 거죠?
네.
아 네네. 제가 지금 카운터를 쳐 버려서.
아, 오케이, 오케이.
그 카운터 무조건 치지 마세요. 나머지 분들은.
오케이, 확인.
그 자기 자리 분들은 카운터 치지 마시고.
집중.
음, 천천히 하시면 돼요.
도영.
알겠어. 도영 안전하게.
이거 시정 이제 쓸 일 없으니까 무조건 시정 나오면 써요, 이제.
네.
물약 쓰고 싶고.
썼어요.
나왔어요.
썼어요.
두 개 콜.
열한 시 두 개.
열한
예, 스커
열한 시.
시 반.
가요. 아,
오케이.
나왔어요, 왔어요.
스커 갔대요.
오케이, 확인.
오케이.
예, 열한 시 누구 대기 중.
빨간 거다.
확인.
날라가요.
바닥 조심하고 시정 쓰세요. 위험하면.
세 개 또 들어갔고 지금 실패한 거 하나도 없죠?
네.
제 거 하나 정도 넣으셨어요.
아니야, 아까.
하나, 하나.
네, 아까 하나 실패한 것 같아.
하나, 하나만, 하나만. 여유 있어야 돼. 카운터 제가 칠게요.
카운터 준비.
제가 칠게요.
오케이.
확인.
오케이, 됐어요.
두 번 남았는데 다 치면 되거든요, 아제나 안 쓰고.
네, 무조건 시정 써요, 그냥.
그냥 할게요.
그냥 시정. 어, 자, 할 수 있어도 시정 써요.
어, 네. 혹시나 못 쳤다고 하면은 콜 해주세요. 못 쳤다고 하면 콜. 바로 아제나 써야 되거든요.
나왔어요.
썼어요. 썼어요. 두 자리만 알려주세요. 여기 두 자리. 예, 다섯 시 두 자리예요.
오케이, 다섯 시 스커 가요.
다섯 시. 첫 번째 건 제가.
네.
첫 번째 거 쳤어요. 두 번째 거.
빨간색이다.
드랍 확인.
짭이요. 두 번째 거 짭.
시정 써요, 그냥.
네.
오케이. 다 성공했어요.
나이스.
지금 다 성공하면 사십이 줄이거든요.
아제나,
이게 더 안 나와요? 몇 편?
지금 써 놓는 게 나을라나요? 한 번 더 나와요. 한 세트 더 나오는데 사십이 줄 거예요.
우리 사람 많아서 이거 아제나 그냥 써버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아제나 그냥, 예, 맞아요. 아제나 써야 돼요, 이거.
네. 확인해 주세요.
네네.
아제나.
집중.
할게요.
네.
집중.
아, 방금만 조심.
방금 당, 당하지 말기.
확인.
아제나 타면 바로 눌러주세요.
네.
거의 다 쳤어요. 아제나 썼어요?
눌렀어요.
오케이, 굿.
무조건 시정 써요. 나왔어요.
카운터 준비 쳤어요.
<unintelligible>
나왔어요. 나왔어요. 두 자리만.
두 개 콜.
여기, 여기 두 자리, 다시 두 자리.
오케이, 스커 갈게요.
네, 처음 거 쳤어요.
짭 날라가요. 치지 마요.
네.
짭 날라가요.
네. 오케이.
쫙 날라가요.
맞췄어요.
맞았다, 맞았다.
딜은 이거 실드 깨지고.
먹으세요.
자, 집중, 이제 집중.
먹으세요. 먹으세요.
네.
먹으세요.
공대장이만 콜.
이거 스커 스커 두 명이
네.
먹, 먹으세요.
할게요. 스커 두 명.
스카 두 명.
아 스카 두 명이 할게요.
스카 두 명 확인.
자, 스카 처음에 누가 먹을 거예요?
장견님부터 장견님.
네, 제가 처음 거 먹을게요.
오케이, 당, 오케이, 확인. 안전하게만 약 먹으면서 하세요.
네. 확인이요.
그 서포터들 버프 아껴 놓으세요. 생각해 주세요.
네.
인양님.
네.
무조건 버블 세워, 세워두는 게 좋아요.
집중.
거의 다 딸.
이거 잡기 파란색 제가 할 거예요,
잡기 당할
네.
스카우터가.
거예요. 둘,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제가 들어갈
오케이. 굿.
확인.
무력화 준비.
네.
무력화 고.
오케이. 인양님 아 버프 아껴 놓기 생각하고.
자, 집중. 근딜들은 보스 쳐줘야 돼요.
네.
그래야 구슬 빨리 나와요.
네.
아 보스를 쳐요?
네네네. 근딜들은 보스, 원거리들은 구슬.
원거리 드는 구슬 쳐주세요. 오케이. 다 드시고 딜하시고 또 다 드시고 또 다 드세요.
파이팅.
두 번째 스님.
드세요 스카우터님. 누르세요.
드세요, 드세요.
버블이랑 다 드시면 돼요.
딜하죠.
네, 안폭 또 던져놨어요.
힐, 힐, 힐 고, 힐 고.
큰 딜로 다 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뭐야
아
아,
원투 원클?
아.
나이스.
원투 원클에?
아니, 원투,
이걸 원투 원클 한다고?
뭐야 이게?
아니, 원투 원클에 올성클이에요, 이거.
이거.
아니 원투 원클에
이게 원투 원클이야?
<laughs>
올성 잠깐만 아니 영상 찍을 걸 씨.
저 찍었어요. 제가 찍었어요.
원투 원클이야 이게?
올려드릴까요?
아.